아침도 만들고 오후 만들고 두, 하루 두 번을 만들어요. 이렇게 비지를 걸러내버리죠.
아, 이게 이제 껍질을.
예, 예, 그렇죠. 여기 갈았던 게 거칠으니까 이 여과기로 가면은 이렇게 걸러내고, 그거 거칠어서 먹기가 힘들어요.
최대한 콩 껍질을 걸러내야 부드러운 두부를 만들 수 있는데요. 그만큼 손이 많이 가는 작업이죠.
이제 간수 소금물이에요, 이게. 이걸로 간수를 할 거예요.
화학 응고제 대신 천연 간수를 사용하는 게 남다른 두부 맛의 비법 중 하나인데요. 이렇게 콩물에 간수를 넣어준 후 삼사십 분 정도 응고를 시킵니다. 어느새 콩물이 탱글탱글한 젤리처럼 변했습니다.
연고가 다 된 거예요, 지금. 차근차근.
주걱으로 휘휘 저어주면 순두부꽃이 피어납니다.
이게 잘 되면은 기분이 좋다고.
고소함을 가득 머금은 몽글몽글한 순두부. 과정만 봐도 얼마나 맛있는 두부가 만들어질지 기대가 되는데요. 보기에는 참 간단해 보여도 수많은 실패와 부단한 노력이 빚어낸 결과물입니다.
처음에는 엄청 힘들어. 나 이러다 병 들어서 쓰러진 거 아닌가. 어, 진짜. 이러다 나 진짜 뭔 일 나겠다 싶더라고. 하다 보니까 나름대로의 이제, 이제 또 기술도 늘어나고 또 맛도 좋아지고.
매일 새벽마다 이렇게 두부를 만드는 게 결코 쉬운 일은 아닌데요. 아내 영옥 씨를 향한 깊은 고마움과 미안함의 표현이기도 합니다.
마음이라도 그걸 내가 다 알고 있으니까 고생한 거를 미안하고 늘 안쓰럽게 생각하고 이제 지금이라도 잘해주고 싶지 이제. 이제
드디어 따끈따끈한 두부가 완성됐습니다.
잘 나왔죠? 예, 예. 깔끔하게. 이게 이렇게 잘 나오면은 기분이 좋다고 이게.
잘 만들어진 두부를 보면 쌓였던 피곤함이 눈 녹듯 사라지는데요. 두부 한 모 팔기가 힘들었던 시절을 떠올리면 이렇게 매일매일 두부를 만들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. 온 가족이 똘똘 뭉쳐 밑바닥에서부터 이만큼까지 올려놓은 두부 가게. 가게는 날이 갈수록 번창하고 있는데 요즘 한 가지 문제가 생겼습니다.
뭐 드릴까 사장님 사세요. 예. 안녕하세요. 상에 좀 비켜. 나 좀 안게 다리 아프다.
다리 아파? 왜 아파?
엄마가 요새 늙어서 무릎이 아파.
그러니까 밭에 가서 일 조금만 하라고 했잖아.
알았어, 알았어. 내년부터는 내가 안 할게.
하루 종일 움직여도 지칠 줄 몰랐던 영옥 씨가 부쩍 힘들어하는데요. 나이 탓이라며 병원 한번 가보지 않은 엄마가 상아 씨는 걱정스럽기만 합니다.